1164번 보도록 할게요. 집합 A에 대해서 원소의 개수가 2개, 2개, 3개인 개인 집합으로 나누는 방법을 의미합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우리가 뭘 해야 한다? 2개, 2개, 3개로 쪼개야 되는데 일단 내가 7개를, 7개 중에서 2개를 고르고 그 다음 남은 거에서 2개를 고르고 그 다음 3개에서 3개를 고르면 돼요. 여기만 보면 좀 간단하죠. 계산 먼저 해보시면 33은 1이죠? 21, 10, 그 다음 1이니까 답은 210이 돼요. 근데 여기서 끝내시는 게 아니고요. 우리가 원소의 개수가 같을 경우는 이게 중복이 될 수 있어요. 자리가 바뀌는 경우가 있잖아요. 즉, 내가 1, 2를 이렇게 했고 3, 4를 했고 그 다음에 5, 6, 7로 했어요. 내가 이렇게 맨 처음 뽑았어요. A 첫 번째에서 1, 2를 뽑은 거죠. 근데 그 다음 경우에 첫 번째에서 3, 4를 뽑았어요. 그 다음 애가 1, 2를 뽑았어요. 그 다음 애가 5, 6, 7을 뽑았어요. 얘네는 같은 경우란 말이에요. 그쵸? 그래서 이런 것을 중복된 걸 나눠줘야 돼요. 됐어요? 따라서 답은 몇이다? 105다. 답은 1번입니다.